광명에서 펼쳐지는 오늘의 아홉 번째 경주 광명 우수급 제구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광명 우수급 제구 경주 책임 선두는 사 번의 강병철 선수가 되겠습니다. 사 번의 강병철 선수 뒤로는 이 번의 주병환 선수와 오 번 이차현 선수, 일 번 최근영 선수와 육 번 유성철 선수 뒤로 칠 번의 박상훈 선수와 그리고 삼 번 정해권 선수가 대열 마지막에 위치해 있습니다. 육 번의 유성철 선수와 칠 번의 박상훈 선수가 탐색전을 시작, 바깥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사 번의 강병철 선수 앞쪽에 위치하면서 육 번의 유성철 선수가 선두가 됐고, 그러자 삼 번 정해권 선수까지 올라와서 앞에 앞쪽으로 올라옵니다. 삼 번의 정해권 선수가 이제 선두가 됐습니다. 삼 번, 육 번, 칠 번 후미권 선수들이 앞쪽으로 올라오면서 선두 자리로 들어섰고, 바깥쪽으로 이번에 주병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이번에 주병환 선수 월평에서 훈련지를 두고 있는 이십일 기 선수 삼 번 정해권 선수 뒤로 들어가자 칠 번의 박상훈 선수가 자리를 바꿔봅니다. 칠 번의 박상훈 선수가 이 번 뒷자리로 들어가면서 대열 세 번째 자리, 이전부터 계속해서 대열 세 번째 자리를 요구했었던 칠 번의 박상훈 선수 이 번 뒷자리로 들어갑니다. 삼 번, 이 번, 칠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 순. 종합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대열 뒤쪽에 있는 오 번 이차현 선수입니다. 구십사 점대, 구십사 점대. 하지만 육 번의 유성철 선수 비슷한 점수를 또 기록하고 있고, 일 번의 최근영 선수 역시 구십사 점대 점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삼 번, 이 번, 칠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 그리고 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진 채 바깥쪽으로 육 번의 유성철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속도 내고 있는 육 번의 유성철 선수 뒤로는 사 번의 강병철 선수가 따라가고, 칠 번의 박상훈 선수는 살짝 뒤로 빠진 채 육 번의 유성철이 바깥쪽, 안쪽에 이 번 주병환, 육 번의 유성철 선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. 뒤따라가는 건 사 번의 강병철, 육 번의 유성철 선수 뒤쪽에 이 번과 사 번, 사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오 번, 일 번이 그 뒤쪽입니다. 바깥쪽으로 젖히기 시도하고 있는 오 번의 이차현 선수 사 번 넘고, 하지만 앞쪽에 육 번과 이 번의 속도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. 육 번의 유성철과 이 번의 주병환이 버텨내고 있는 상황. 육 번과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입니다. 육 번의 유성철 선수가 긴 거리 승부에 성공했습니다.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육 번 유성철 선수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